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입니다. 대치동 현장에서 그리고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로서 우리나라 교육의 패러다임을 보면 학생 중심과 배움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학습자의 주체성과 자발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수업조차 원격으로 가능한 온라인에 익숙한 시대를 열었고요. 누구나 어디에서나 쉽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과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공부 전문가들은 자기주도 학습의 능력을 강조하고 이것만 하면 스카이는 무조건 간다고 말합니다. 공부 잘하는 법을 이야기하는 모든 사람들은 기승전 자기주도 학습을 지금까지도 미친 듯이 떠들어댑니다. 오늘 영교시 부모 영역에서는 자기주도 학습의 함정에 대해서 꼼꼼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부모님들의 최대 소원은 바로 자기주도 학습하는 자녀입니다. 학원, 인강, 과외 없이 혼자서 알아서 뭐든 척척하는 그런 아이를 꿈꿉니다. 가끔 유튜브나 티비, 에스엔에스를 봐도 학원 일도 안 다니고 명문대 합격한 아이들이 전국 곳곳에서 나와 인터뷰를 합니다. 아, 얘네 어디서 숨어있다 나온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들의 인터뷰 내용은 거의 동일하죠. 학교 공부 위주로 열심히 했고요. 사교육은 전혀 하지 않았고요. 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진짜 그럴까요? 우리가 공부 잘한다고 하는 아이들은 보통 단기 기억에서 개념의 이해를 충분히 했기 때문에 장기 기억으로 저장돼서 공부를 잘하는 겁니다. 하지만 보통의 아이들의 공부 패턴을 보면요. 일 단계, 학교 수업에서 인터넷 강의에서 학원에서 그냥 듣기만 합니다. 학원만 많이 다니고 유명하다는 인강 강사의 강의만 들으면 공부가 된다고 착각합니다. 그냥 듣기만 하는 경우는 죄송하지만 구 등급입니다. 이 단계, 학교, 학원, 인강에서 듣기도 하지만 교재를 읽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딱 칠 등급입니다. 자, 삼 단계, 학교, 학원, 인강을 듣고 학생이 뭔가 중요한 내용을 쓰기도 합니다. 강사를 보고 교재도 보고 중요한 건 쓰기도 한다는 겁니다. 오, 대단한 발전이죠. 이 케이스의 경우에는 우리의 일반적인 아이들이 잘 받는 오 등급입니다. 자, 사 단계, 학교, 학원, 인강, 과외 수업을 받고 나서 배운 것을 스스로 설명하고 말해봅니다. 강의를 듣고 교재를 보고 중요한 내용을 쓰고 배운 것을 말하면 삼 등급입니다. 오 단계, 이제는 학교에서 배운 것과 사교육에서 공부한 내용을 듣고 읽고 쓰고 말하고 여기에 오늘 공부한 것을 완벽하게 정리를 더한다면 이 학생은 무조건 스카이입니다.
일반적인 학생들은 학교 수업 이후 학원 위주의 보충 수업을 하는 게 대부분이며 완벽한 공부의 프로세스를 모르고요. 딱 삼 단계까지만 하고 만족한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많은 아이들이 공부 방법과 시험 대비법을 모르는데 무작정 나 혼자 공부한다고 그게 자기주도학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주도학습의 반대말로요, 사교육을 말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아, 저는 이 말을 하는 사람들이 공부를 알고 떠드는 말인가? 아, 이상한 사람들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기주도학습은 배움의 주체가 누구? 학습자예요. 모르는 단원이 나오거나 못 푸는 문제가 나오면 사교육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해결하고 자신의 학습 과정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라는 거지, 혼자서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각 과목별 공부 방법이나 시험 준비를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모르는 아이가 무작정 스터디 카페 가서 주구장창 독학하라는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사교육을 필요에 따라 잘 이용하면 되는 거죠. 사교육에게 배움의 운전대를 맡기고 편안하게 조수석에서 앉아있지 말고요, 스스로 운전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의지에 따라 학원, 인강, 과외를 선택하고요, 내가 세운 계획에 따라 학습을 주도적으로 하면 된다는 겁니다. 아, 이런 걸 먼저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게 맞지 않나요? 아, 누군 하기 싫어서 자기주도학습 안 합니까? 공부는 원래 재미없습니다. 강압적이지만 최적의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공부가 게임처럼 재밌다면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지도 않을 거고 공부에 대한 고민도 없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공부 환경을 무조건 만드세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만드세요. 첫째, 한 번에 한 과목만 공부하세요. 멀티태스킹을 하는 학생치고 공부 잘하는 학생을 본 적이 없어요. 제가 학습 심리 연구에 따르면요, 멀티태스킹은 비효율적이라는 것이 이미 연구 결과로 나왔고요. 많은 스트레스를 학습자에게 줍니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둘째, 공부 계획표를 구체적으로 적으세요. 오늘 해야 할 학습 계획표에 모든 과목의 숙제와 학습 분량을 단원별로 적으세요. 시간 단위로 짜다 보면 일찍 끝나는 과목이 있는 경우에는 딴 생각을 하게 될 거고, 늦게 끝나는 과목이 있는 경우에는 대충대충 하게 됩니다. 반드시 단원 분량으로 계획표를 짜야 합니다. 셋째, 노트 필기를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하세요. 이미 정리된 내용을 무작정 암기하지 말고 내게 적합한 마인드맵을 만들어야 합니다. 노트를 하면서 왜, 왜, 왜? 이런 질문을 하면서 공부하면 매우 효율적인 학습이 됩니다. 왜? 라는 질문 속에 결국 해답이 있다는 거죠. 넷째, 혼자서 공부하는 게 어렵고 힘들면 도움을 요청하세요. 평소에 공부를 하거나 시험 준비를 할 때 모르는 개념과 문제가 있다면 참 당황스럽고 공부하기가 싫어집니다. 이때는 전문가를 찾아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 번 읽고 풀어봤는데도 도저히 모르겠다면 바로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시험은요, 결국 시간 싸움이니까요. 다섯째, 복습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겁니다. 독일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에 따르면 사람들은 학습 십 분 후부터 서서히 배운 것을 잊기 시작하고요. 한 시간 후에는 절반이 넘는 오십육 퍼센트 정도를 까먹고요. 하루 뒤에는요 육십육 퍼센트를 잊고요. 이 일 뒤에는 칠십이 퍼센트를 까먹는다고 했습니다. 배운 것 중 절반 이상을 단 한 시간 만에 잊어버린다는 것은 정말 충격적인 일이죠. 그래서 복습의 골든타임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학교 수업 시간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배운 내용을 훑어보고요. 방과 후에 배운 내용을 요점 정리 노트에 기록해야 합니다. 주말이 오면 모든 요점 정리 노트를 훑어보면 반드시 상위권이 됩니다. 영교시 부모 영역이 교육 채널을 운영하면서요, 다양한 학습 도구나 그것에 대한 내용을 가끔씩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까다롭기로 유명한 제가 요즘 학부모와 학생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공부 방법 중에 하나는 학원 이동 시간을 줄이고 학습 시간을 충분히 늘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건데요. 학원 수업이나 인강 수업으로 해결이 안 되는 학생들은 일 대일 개인 지도를 받는 것이 단기간 성적을 올리는 데 매우 효과적이라는 겁니다. 이번에 깐깐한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제가 선택하고 추천하는 Question and Answer 콴다 과외는 학생들이 모르는 문제 사진을 찍어 올리면 유사한 문제풀이 영상과 설명을 볼 수 있고요. 내게 맞는 풀이법을 찾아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 맞춤형 학습 플랫폼으로 요즘 학생들의 필수앱 콴다에서 만든 콴다 과외 시스템은 언제 어디서나 일 대일로 진행되는 비대면 과외 서비스입니다. 학원에서 강사가 설명하는 내용 중에서 모르는 게 있어도 질문을 하지 못하는 학생 비율이요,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학원 수업 형태가 학교 수업과 동일하기 때문에 단체 수업에서 개인적인 질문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콴다 과외는 일 대일 질문을 통한 학습으로 모든 걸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학습력이 높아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똑같은 단원을 배워도 똑같은 문제를 풀어도 모르는 부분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모르는 부분을 빠르고 정확하게 해결해 나가야 다가오는 대학 입시에서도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대부분의 학원 수업은 이것을 해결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최적의 학습은 나만을 위한 일 대일 과외 선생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학습자는 교수자를 그대로 모방하고 따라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가르치느냐가 매우 중요한데요. 학원에서는 내가 강사를 선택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콴다과외는 학생의 개인적인 성향, 학습 목표, 공부법 등에 맞춘 선생님을 추천받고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냥 깐깐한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은 콴다과외가 국내에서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뭐 참 괜찮은 시스템 아닙니까? 교육앱 일 위 콴다에서 만든 콴다과외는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제 아이도 콴다과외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학생들이 수업 듣고 인강 찾아보는 학생들도 있다는데 콴다과외는 개념 인강까지 제공해줘서 매우 좋았다고 하고요. 아이가 틀린 문제와 유사한 문제를 풀게 해주는 점에서 나에게 맞춰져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내가 푼 풀이를 선생님이 같이 볼 수 있어서 내가 어디서 헷갈렸는지 선생님도 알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해 했습니다. 또 콴다과외는 선생님만 알고 풀이를 해주는 것이 아닌 무제한 다시 보기 기능으로 학생 스스로 부족한 부분을 찾아보고 해결할 수 있는 진짜 자기주도 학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수업이 자동으로 기록되어 언제든 다시 볼 수 있는 콴다과외만의 특별함, 복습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꼭 이용해 보세요. 지금 콴다과외 홈페이지 접속하시면 무료 상담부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공부는 스스로 주인공이 될 때 가장 빠른 속도로 성적이 향상됩니다. 그걸 우리는 자기주도학습이라고 부릅니다. 주인공이라고 느끼려면 제일 우선돼야 할 것이 바로 정서 조절 능력입니다. 내가 기분이 좋아야 공부를 하든 뭘 하고 싶어지니까요. 우선 아이의 정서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고요. 공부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올바른 학습 패턴이 만들어지면 내가 뭘 알고 모르는지 아는 메타인지가 생깁니다. 그리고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뭘 안 해야 하는지에 대한 행동 조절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 삼 단계를 알면요, 성적은 당연히 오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공부는 원래 재미없습니다. 중요한 건요, 시스템과 환경, 그리고 꾸준한 반복입니다. 지금까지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